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타원형 날개, 타원형 날개 평면, 그죠? Elliptical wing, elliptical wing planfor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오른쪽에 보는 이 전투기가 2차 세계대전 때 활약을 했던 전투기 중에 하나인데, 이 비행기가 전형적인 대표적인 elliptical wing planform을. 근데 뭐 이론적으로 정확하게 우리가 뭐 타원형을 이렇게 그리지는 않아요. 이제 이론적으로 그렇게 그릴 수가 그렇게 제작할 수가 없어요. 너무 어려우니까. 그런데 이제 비스듬하게 대략적으로 이와 같이 평면, 즉 그 타원형 모양을 갖췄다 해서 우리가 타원형 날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타원형 날개는 공기 역학적으로 효율이 가장 좋다. 이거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시험 문제도 많이 나와요. 시험 문제. 공기 역학적으로 효율이 아주 좋다. 가장 좋은 날개는 타원형 날개다. 아시죠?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타원형 이렇게 좋은데 현대 그 비행기에서 여러분들 이런 그 날개 평면을 볼 수가 있나요? 아마 보기가 <laughs> 힘들 거예요. 거의 없어요. 사용은. 현대는 사용을 하지 않아요. 일부 그 모델 비행기만 이렇게 제작이 될 뿐이지 실제 이런 같은 것은 거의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렇습니까? 아, 효율이 좋다면서, 효율이 좋은 날개 평면인데 왜 이런 걸 사용을 안 할까요? 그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됩니다. 왜? 효율 계수 가장 좋은데 기준이 되는 건데, 기준이 되는 날개 플랫폼인데 사용을 안 한다? 왜 사용 안 하냐? 그럼 이와 같은 효율 계수가 1에 가깝게 어떻게 해서도 만들려고 노력을 이제 개선을 하는 거죠. 그렇죠? 이제 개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개선을 해야 돼요. 앞으로 항공공학자들이. 자, 실제 여러분들이 한눈에 얼핏 보기에도 어떻습니까? 이쪽 부분에, 제일 끝부분에, 날개 끝부분, wing tip 부분이 작죠? 어디 끝부분은 뭐 더 작을 수밖에 없고 점점 커집니다. 점점 커져요. 그러니까 이거 제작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죠? 자, 전체적으로 이건 뭐 좀 변형된 형태이지만 이렇게 변형. 그러면 이 요 부분이 아주 작으니까 작잖아요. 시위도 작고, 그러면 시위 길이가 작을 거 아니에요. 양력도 작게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서 양력이 아주 작게 발생하는 거예요. 그냥 이만큼 작게. 근데 여기 크잖아요. 이렇게 크게. 중간 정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고르게 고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르게. 그 한번 실제 한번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 한번 잘 보세요.
그렇죠? 여러분 보면 좀 더 그 입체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3차원적으로. 그죠? 날개 끝이 이렇게 돼 있지만, 날개 끝은 이렇게 돼 있지만, 제일 날개 끝쪽에 있는 airfoil section이 이렇게 생겼죠. 그죠? 이렇게 작습니다. 근데 중간에 있는 건 좀 더 크고, 제일 이쪽 뿌리 쪽에 있네. Wing root 쪽은 더 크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진짜 이론적으로 정확하게 타원형을 만들려면 사실 너무 어렵다는 거죠. 정밀하게 이것을 다 맞춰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략적으로 맞췄다. 대략적으로 맞췄다. 해도 어렵다는 거죠, 사실은. 자, 이러한 그 하나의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러면 좀 더 세부적으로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볼게요. 아, the most efficient way. 가장 효율적인 방법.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뭐냐? To weigh the lift. 양력을 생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is to the generate it, lift죠. It in the elliptical 타원형 wings span wise distribution. Span wise. 그죠? Span 날개 길이 방향으로 분포가 여기서 elliptical 전체로 이렇게 발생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Across the wing, across the wing, across the wing. 날개 전체에서 elliptical span-wise distribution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Elliptical distribution. 그러면 the term elliptical이라는, 여기서 elliptical이라는 뭐냐? Elliptical describe, 즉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Elliptical이라는 건 optimum lift distribution, 최적 양력 분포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Over the wing, 전체 wing에서, wing 전체에서, 날개 전체에서. 아, 그렇군요. 그렇죠? 이것을 기준이 삼습니다. 기준이 되는 거, reference가 되는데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efficiency factor라고 합니다. 이거 기억 잘 하세요. Efficiency factor예요. 효율 계수, efficiency factor. 아셨죠? 그래서 이것이 또는 span 방향으로 이렇게 딱 그 효율이잖아요. 그래서 뭐야, span efficiency라고 해요. Span efficiency. Span efficiency라고도 하잖아요. 또는 또 다른 말로는 그냥 efficiency number라고도 해요. 번호는 숫자가 채워지니까 efficiency number 또는 span efficiency라고도 합니다. 똑같은 용어예요. 그런 용어가 많이 같이 사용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 이것을 아, efficiency factor라는 것을 딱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냐면 equal to 1 0 1.0입니다. 1이에요. 1 equal 1. 아, 1 뭡니까? Elliptical wing, elliptical wing. 그렇죠? Elliptical wing distribution. 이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주 시험 문제에 꼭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 많이 나와요. 아셨죠?
그러면 이게 공기역학적으로 뭔 차이가 있냐면 minimum 유도 항력이 아주 작다는, 가장 작다는 거예요. 유도 항력이 가장 작다. 그런데 왜 사용을 안 하냐, 이게 왜? 이것은 이제 지금부터 분석을 하는 겁니다. 자, controllability, controllability, 즉 조종성, 그 다음에 manufacturability, 제작성, 그 다음에 weight, 무게에서 한번 하나씩 분석을 합니다. Controllability. 자, the most uniform입니다. Uniform, uniform, 뭐 uniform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가장 uniform, 균등한 양력 분배, lift distribution of the constant, 일정한 airfoil section에서 그렇죠? Can cause entire 전체 wing span of the wing to stall simultaneous. 이게 이거군요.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 Stall, to stall simultaneously. 날개 전체에서 동시에 실속이 발생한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이렇게 균등하게 날개 전체에서 균등하게 양력 분포가 발생하는 것은 동시에 실속이 발생하더라. 이게 하나의 큰 문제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 초등 과정에 있는 사람들이 동시에 조종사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게 휙 그냥 실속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죠. 그래서 잠재적으로 potential cause loss of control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Loss of control은 loss of control 많이 앞으로 나올 겁니다. 많이 나오는 사용하는 단어. 이건 조종성 상실이에요. 조종성 상실 with little if, 즉 경고 없이 아니면 최저의 경고로 조종성을 상실할 수 있는 위험하죠. 위험하죠. 위험한 겁니다. 이것을 이런 문제가 있다는 controllability. 아, 그러면 이것도 뭐, 여기에 달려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끝부분에 aileron이 달려 있죠. Aileron의 효과가, 즉 실속을 바로 이게 느끼자마자 이걸 회복을 했는데 효과가 이미 이거 같이 aileron 같이 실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그런 문제가 있다. Controllability의 문제점이 있다. 그럼 실속을 형태를 또 봅니다. 또 다시 이것을 <laughs> 불러드렸어요. Rectangular wing. 이거 다뤘죠? 근데 얘 친구는 여기 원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점 중간이 되니까 중간에서 골고루 이렇게 퍼지는 거예요. 중간에서. 그러니까 동시에라는 거 말이 맞는 거예요. 동시에. 그럼 이걸 개선해야 되겠죠? 어떻게? To improve the stall characteristic. 즉 실속 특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give a pilot some warning. 즉 경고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개선하기 위해서 설계자, 디자이너, use non-uniform.
응? Non uniform. 균등하게 airfoil을 조금 비틀리거나 아니면 그 앞부분에 약간 완전하게 이론적으로 이론상의 그 타원형을 그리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실제 제작을 해요. Non uniform airfoil 만든다 라는 뜻입니다. 아셨죠? 이게 이제 실속을 개선하는 방법이에요. 방법 중에 하나. 자, 그 다음에 볼까요? Manufacturability. 뭡니까? 이 제작성이에요. 되게 문제. 앞에 설명드렸죠. 이거 하나하나, rib, 이걸 rib이라고. 이거 airfoil section인데, airfoil section, 이걸 하나하나 다 만들어야 되는데, 얼마나 이게 복잡하냐. Elliptical wing planform are more difficult, 아니면 most difficult to manufacture. 제작이 아주 까다롭다. And it's either leading edge 또는 trailing edge or both. Both. 즉, 앞전, 뒷전 또는 뒤 다, 곡선이 지어잖아요. 곡선을 굴곡을 지어야 돼요. 그죠? The rib change. 그죠? 거기에 있는 그 rib도 전부 다 균등하게, 균등하지 않게 이렇게 제작을 하고 배치하고 해야 되니까 어렵다는 거예요. 아마추어들은. 특히 아마추어 같은 경우. 제작, home built 같은 경우. 실제로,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in practical, 실질적으로는 most elliptical wing은 만요. Elliptical wing은 대략적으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대략적으로. For example, 예를 들어 several section of a Spitfire, Spitfire, 그 말씀드린 그 전투기, 경전투 Spitfire 여러 구간에서 여러 섹션에서 어떻게 하냐면 leading edge, trailing edge, 아크 형태로, 원의 아크, 즉 원호 형태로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제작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아셨죠? 그러니까 완전한 타원은 아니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 완전한 타원형은 만들 수가 제작이 어렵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weight, 무게죠. Weight. Weight 쪽에서 어떤 장점이 있느냐? 어? Weight. An elliptical wing, 그죠? Elliptical wing은 뭐냐? Is structurally. Structurally 뭡니까? 구조적으로는 효율성이 떨어지다. 이거 efficient. 구조적으로 효율성이 떨어진다. 그리고 and will lead to the higher lift. 즉 무게가 좀 더 무게. 왜 전체적으로 다 해야 되냐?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전체가 다. 전체가 다 그러니까 무게가 상당히 상당합니다. 비행기 동체하고 한번 비교를 약간 눈으로 봐도 비행기 동체하고 날개의 크기가 더 크잖아요. High. 무게가 더 높다. 이건 뭐냐? Lead high lift. 더 양력 계수를 더 무게가 높으니까 그만큼 더 양력 계수 필수 요건이 더 높아져야죠. 그러면 이것은 뭐냐? 더 양력 계수가 높아지니까 더 유도 항력은 더 최저 양력이라고 했는데 도 불구하고 좀 더 이와 같은 것은 유도 항력이 증가하는 원인이 된다.
이런 점이 있다는 거예요. 실제 그러나 실제 even with very efficient wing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효율적인 wing이기는 하지만 구조적으로는 약간 효율성이 떨어지는 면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elliptical wing에 대해서 세 가지 단점에 대해서, 주요 세 가지 단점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거, 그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효율계수 같은 것도, 그리고 왜 효율계수가 이렇게 되느냐, 그런 것을 여러분들은 설명을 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확실하게 기억을 할 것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타원형 날개 planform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